안녕하세요. 하루 종일 열심히 오븐을 켜고 빵을 굽고 홈베이킹을 가르치고 있는 빵 선생 조옥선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했는데요. 당시에 제 꿈은 아나운서였어요. 물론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고요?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잊혀지나 했던 방송의 꿈이 국민DJ 오디션을 통해 살짝쿵 이루어지고 있으니 지금 제 심정은 감격스럽기까지 합니다. 재미나게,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이 자리를 꾸며보겠습니다. 조옥선 화이팅!
올해 환갑이신 저희 아버지는 작년에 은퇴를 하시고 집에만 계십니다. 평생 일만 하셨으니 뭐 이제 인생을 즐기셔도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넘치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어머니가 모임에 같이 가자고 권유해도 어색하다며 집에서 TV만 보는 아버지가 무척이나 안쓰럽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희 아버지가 기운을 내서 앞으로의 인생 즐겁게 사실 수 있을까요? 좋은 노래 한 곡 부탁드립니다.
아마도 지금 아버님은 가족들을 위해 한평생 일만 해오셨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즐기고 노는 방법을 잃어버리신 듯 해요. 이럴 때는 차라리 아버님의 뜨거웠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해드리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70년대 고고장 최고의 음악 들려드리겠습니다. 놀란스의 섹시 뮤직. 기부천사에 대해.
기부천사 역시 딩동소리와 함께 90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숙 씨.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기부천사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예.
처음 따뜻한 기부를 지금도 그렇고 계속 하고 계시는 것으로 유명하신데 처음 기부를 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어떤 것인지 여쭤보고 싶거든요.
그거는요, 늘 제가 생활 속에서 고맙고 감사한 걸 느끼거든요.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네.
왜냐면, 내가 나눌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늘 감사하거든요. 왜냐면, 나눌 수 없어 봐요. 없는
아,
그렇죠.
거보다는 할 수 있다는 거.
맞습니다.
네.
아, 두 번째 질문 좀 드릴게요.
네네.
현숙 씨에게 기부 활동은 어머니를 추모하는 방법이다라는 인터뷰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따뜻한 마음 남겨주신 어머님께 한 말씀 전하신다면 뭐라고 하고 싶으세요?
<laughs> 그때 지나고 보니까 잘했다는 거, 뭐, 효녀라는 거는 보다는 늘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어서 부모님께 못다 했던 거를 이거라도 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위안이 된다면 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요.
네.
네.
함께하는 청취자 입장으로서 현숙 씨께 정말 감사드려요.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마음은 있지만 기부에 대해 망설이고 있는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눔이라는 건요, 내가 막 부자 됐어, 뭐, 물질적으로보다도 내가 가지고 있는, 저는 가수기 때문에 노래로서도 할 수 있고, 가령 말 잘하는 사람은 말로써 자기처럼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터뷰.
네, 감사합니다.
엄마! 내가 엄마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라고 용돈 드렸지 살림하는데 쓰시라고 드린 거 아니잖아요. 아, 맨날 그래, 궁상이야. 옷도 좀 사고. 누가 알아주는 거 아니잖아. 나 절대 결혼하면 엄마처럼은 안 살 거다. 내가 입고 싶은 거 입고 사고 싶은 거 사고 다 하면서 살 거야. 이 말은 결혼 전 제가 엄마께 종종 했던 말입니다. 용돈을 드려도 매번 살림하는데 보태시지 당신을 위해 쓰시는 일이 거의 없으셨거든요. 당시 저는 그런 엄마의 모습을 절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제가 엄마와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남편이 가을옷이나 한 벌 사입으라고 저한테 돈을 줬는데 결혼하기 전 저 같았으면 벌써 백화점으로 달려가서 이 옷도 입어보고 저 옷도 입어보고 신이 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 자신이 여성복 코너가 아닌 아동복 코너에서 두 아이의 옷을 사며 너무나 흐뭇하게 웃고 있었어요. 그리고 문득 예전에 제가 엄마에게 했던 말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웃음이 나더라고요. 아, 엄마도 이러셨겠다. 이런 마음에서 그렇게 하셨구나 라는 생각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가기 전에 엄마께 전화 한번 드리는 건 어떨까요? 사랑한다는 말은 쑥스러워서 하지 못해도요. 엄마, 나 엄마 생각나서 전화 한번 해봤어. 라는 말 한마디에도 우리들의 엄마는 그 마음을 분명 알아주실 겁니다. 이 자리에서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으면 DJ라는 직업을 그저 이렇게 작가 선생님이 써주신 원고를 재미나게 즐겁게 청취자들한테 전달하는 거가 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준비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신경을 써야 되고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국민 DJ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DJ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리는 것으로 <laughs> 제 최후 발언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좋네요.